정문 앞쪽 정원입니다. 풍경채 아파트 정원, 정문 쪽 정원으로 지금 초화로와 상록 수종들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에메랄드 골드, 그리고 이 아파트의 귀한 은목서도 보입니다. 지금 이 정원 안에 은목서의 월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팀원들이 이 은목서 월동을 하기 위해서 목대를 잘 싸주고 있습니다. 녹화마대와 부직포를 이용해서 잘 감싸주고 있습니다. 남부 수종이기 때문에 겨울나기를 잘 해야 됩니다. 아주 자태가 예쁘고 크기 때문에 아주 귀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멀칭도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이 정원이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. 십일월 말을 향해, 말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 겨울 초입에 철쭉들도 단풍이 들어서 아주 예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조형소나무가 아주 잘 조성되어 있고요. 황토마대를 감아 겨울나기를 잘 준비했습니다.
팀원들이 열심히 지금 녹화마대와 부직포를 이용해서 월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